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팔 강입니다. 치우칠 편으로 시작하는 빈출어휘를 가지고 왔고요. 예, 무척 중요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그런 어휘들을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할 거고요. 또 공무원 시험 문제, 수능 시험 문제에서도 아주 자주 출제됩니다. 반드시 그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제가 한문 교사이기도 하지만 국어교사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은 드리진 않았지만 한자가 필요하긴 한데 한자가 어렵죠, 외우는 게. 저는 학생들한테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자는 외우지 마라. 다만 뜻을 외워라. 치우칠 편, 이렇게 외우는 겁니다. 자, 일단 치우칠 편자를 보면 사람 인자하고 넓적할 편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넓적할 편이 음 부분, 사람 인자가 뜻 부분이에요. 선생님, 그런데 어떻게 사람 인자가 치우칠 뜻이 돼요? 굉장히 의역을 하면 뭐 이렇게 다른 분들은 그렇게 한다 그러는데 그냥 사람 인자가 들어가면 사람 사이에는 편가르기, 치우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사람 인자 들어가는 편은 그 치우칠 편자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나오는 게 편견이에요. 아주 아주 중요하죠. 공정하지 못하고 한쪽으로 치우친 견해, 뭐 생각, 사고를 편견이라고 합니다. 편견 무섭죠. 저도 그 가급적 그렇게 보지 않으려고 하는데 학생들을 대할 때 편견이 문득문득 제 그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들이 조금 있습니다. 자, 편애. 그 어느 한 사람이나 한쪽만을 치우치게 사랑하는 걸 편애라 그러죠. 자식이 둘 이상이면 항상 편애하는 게 있죠. 자, 그 다음에 편식입니다. 편식. 어느 특정한 음식만을 치우치게 즐겨 먹는 걸 편식이라고 하죠. 편식. 편견도 좋지 않고 편애도 좋지 않고 편식도 좋지 않은 거죠. 왜? 한 음식만을 섭취하게 되면 그 음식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집중적으로 흡수하게 되면 뭔가 문제가 생기죠. 그러니까 편식, 편파, 예, 편파. 공정하지 못하고 어느 한쪽으로 꽤 치우쳐 있음. 이 꽤, 파자가 꽤 파자예요. 자못파자. 그래서 파다하다, 아주 많다, 수두룩하다 이런 뜻이고요. 요게 소문이랑 연결되면 요, 요 뿌릴 파자 파다가 됩니다. 그래서 편파 방송, 편파 보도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언론들도 신문이나 지상파, 공중파들도 이제 편파라는 것이 좀 있죠. 예.
편향, 방향향자죠. 한쪽 방향으로 치우침, 편향됐다. 사상 편향 뭐 이렇게 얘기하죠. 편집, 잡을 집자예요. 집자가 편견을 고집하고 남의 말을 듣지 않는 거를 이제 편집이라 그래요. 이게 이제 병이 되는 게 편집증, 편집병이 되는 거죠. 체계가 조직화된 이유를 가진 망상을 계속, 계속 고집하는 정신병을 편집증이라고 하죠. 편집증. 그 다음에 협자가 좁을 협자인데 편협. 이렇게 생각이 좀 편협한 사람들이 있죠. 한쪽으로 치우쳐 도량이 좁고 너그럽지 못한 편협. 에, 저도 이제 오십이 넘어가면서 이제 사고를 좀 폭넓게 하려고 하는데 아직도 좀 편협한 게 있어요. 꼰대 소리 들을 정도로. 그래서 가급적 그 말을 줄이고 지갑을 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좁을 협자를 한번 익히고 가죠. 좁을 협자. 그래서 협소하다, 좁다, 협착. 예, 좁을 협, 좁을 착자예요. 그래서 협착, 좁게 공간이 불어 붙은 거를 협착이라고 하죠. 그래서 뭐 장협착증, 장이 줄어든 거죠. 그 다음에 척추협착증 그러면 척추가 줄어든 거죠. 간격이. 다시 이제 좁을 착자를 보면 착즙기라 그러죠. 그래서 뭐 과일 같은 거를 이제 그 눌러서 어떤 그 즙을 나게 하는 걸 착즙기라 그래요. 그때 여기에 좁을 착자를 씁니다. 좁게 해서. 편서풍, 치우칠 편자죠. 위도 삼십에서 육십오 도의 중위도 지역에서 일 년 내내 서쪽에서 동쪽으로 부는 바람. 그 서쪽에 치우쳐서 부는 바람이에요. 동쪽으로. 그래서 이제 비행기가 우리가 이 그 동남아시아, 이 유럽 쪽을 갈 때, 갈 때보다 올 때가 빠른 거죠. 이게 물론 이제 뭐 자전이라든가 또는 편서풍 영향도 있지만 편서풍 영향이 큰 거죠. 왜냐하면 바람을 맞서고 가잖아요. 동쪽으로 불기 때문에. 근데 올 때는 좀 빨라지는 거죠. 편서풍. 편중. 한쪽으로 치우쳐서 무거운 게 편중됐다. 편중인사다. 뭐 청와대에서 개각을 할 때 호남 편중인사다, 뭐 영남 편, 편중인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한쪽으로 치우쳐서 무거운 편중이죠. 편벽. 마음이 한쪽으로 치우침을 편벽이라 그래요. 편벽. 자, 불편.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아주 공평함, 불편하다. 이거 불편할 때는 불편부당 이렇게 씁니다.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짐 없이 중정, 가운데와 가운데를 정확하게 지키고 공평함. 이게 이제 불편부당이죠. 불편, 치우치지 않고 무리짓지 않고 불편부당한 인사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제 편두통.
머리 한쪽 부분만 아픈 거죠. 발작적 주기적으로 머리의 한쪽에 아픔을 느끼는 상태를 편두통이라고 하죠. 편차, 어긋날 차자죠. 일정한 목표나 표준에서 벗어난 차이를 편차라고 하죠. 표준 편차는 표준에서 얼마나 벗어나 있는 정도를 표준 편차라고 하죠. 그래서 자료의 분산 정도를 예, 나타내는 수치를 표준 편차라고 하죠. 자, 오늘은 짧게 이 치우칠 편으로 시작하는 빈출 어휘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치우친다, 치우칠 편자다, 이 의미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